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.
제자 박성민입니다.
자, 오늘 이 시간에는 터틀 포지션에서 어, 상대방이 그립을 아예 안 주고 이렇게 훅 그립도 안 주고 목그립도 안 주고 이렇게 탁 버틸 때가 있습니다. 뭐 유도 선수들 같은 경우 이렇게 잘하는데 이 상황에서 상대방 목을 컨트롤해서 제가 롤링해서 상대방 뒤에 잡아서 초크하고 그 다음 기술은 어, bow and arrow choke 두 가지를 할 겁니다. 자, 첫 번째, 상대방이 이렇게 그립을 안 줍니다. 상대방 내 왼쪽 무릎을 상대방 무릎에 이렇게 옆에 딱 댑니다. 된 상태에서 상대방한테 이렇게 됩니다. 자, 목을 잠깐만요. 목을 이렇게 주면은 컨트롤하기 쉬운데 상대방이 안 준다고. 안 주면은 보세요. 제 엄지손가락을 말아진 상태에서 우리 어퍼컷, 훅, 어퍼컷, 어퍼컷이가 훅이가 이게.
어, 어퍼컷인가요?
어퍼컷, 어퍼, 어퍼 치듯이 보세요. 상대방이 버티고 있으면은 도장에서는 좀 같은 어, 간원분끼리 하면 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는데 실제나 뭐 시합에서는 써야 되니까 상대방 여기다 보세요. 제 주먹을 지상에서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 상대방 상대방이 목에 거는 게 아닙니다. 턱에 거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넣고 나서 보세요. 그립을 같이 잡습니다. 이렇게 뺨투판 그립으로 손바닥끼리 딱 잡습니다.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. 제 얼굴을 상대방 얼굴에 붙입니다. 이렇게. 자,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도는 겁니다. 이렇게 보세요. 쏘리 이렇게 이쪽으로. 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넣은 상태에서 우리 백 초크 그립을 만드는 겁니다. 자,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거는 겁니다. 거는데 보세요. 그립이 상대방 뒤에서 그립을 만든 상태에서 보세요. 이쪽 내 쪽으로 당기는 겁니다. 팔꿈치를 당기셔서 거는 겁니다. 상대방한테. 다시 보세요. 자, 상대방이 거북이 자세하고 있으면은 무릎을 찔러 놓고 기댄 상태에서 꺾어치듯이 쭉 상대방 칩니다. 쏘리 빵 치고 그립을 같이 잡습니다. 이렇게. 지금 이렇게만 해도 고통스럽습니다. 상대방은. 자, 여기서 붙입니다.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롤링 하셔서 들어가는 겁니다. 상대방한테. 상대방 턱이 이렇게 틀어졌습니다. 턱 쪽에 거는 겁니다. 쭉 깊숙이 놓고 넣은 상태에서 넣은 상태에서 보세요. 여기서 팔꿈치로 땡, 쏘리. 팔꿈치 쭉 당기는 겁니다. 당기셔서 그대로. 예. 다시. 자, 상대방 뒤에서 무릎으로 찔러놓고 상대방이 막 안 줍니다. 우리 A 매너 있게 하면은 안 준다고 상대방이. 그러니까 바로 쳐버리는 거예요. 쏘리. 빵 치고 그립 얼굴 붙이셔서 타이트하게 잡고 몸을 이렇게 굴리는 겁니다. 이렇게 굴리셔서 백 테이크 쭉 최대한 찔러 넣는 겁니다. 찔러 넣으셔서 하나 하나. 여기서 보세요. 팔꿈치를 당기는 겁니다. 이렇게 당기셔서 여기서 넣는 겁니다. 상대방한테. 네, 그다음에 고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